이게 게임이 자동입니다. 그래서 일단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어, 제가 이거 오늘 첫날이라서 즉 이거 처음이라서 잘 몰랐어요. 그래서 오늘만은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. 어, 네. 이제 이제 자, 게임이 자동으로 돼 있어서 아, 이거 제가 게임에서 주네요. 그래서 이제 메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메인, 메인. 메인으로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